네. 네, 안녕하세요. 동원참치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핸드폰 초기화시켜서 제 이름이 원래 큐남림이었잖아요. 근데 그걸 Somg Ye En으로 바뀌었습니다. 제 친구가 초기화시켜준다 그래서 자기 이름으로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동원참치입니다. 네, 오늘은 울버린 소개해 볼 텐데 울버린 엑스맨입니다. 그리고 이 슈트는 Days of Future Past 울 엑스맨 꼭 보시는 가, 강추, 강추 영화입니다. 그 다음에 울버린이 그 영화, 영화, 그 영화의 줄거리를 말하자면 뭐 울버린이 과거로 돌아가 과거를 바꿔 미래도 같이 미래를 살리는 얘기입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레고 영화를 소개할 게 아니라 이 레고를 소개할 거니까 일단 이 울버린을 개조한 회사의 이름은 데쿨이고요. 데콜이라 원래 애들이 막 데콜, 음, 누구지? 비제이 조코님과 비제이 조코님과 담비스님이 데쿨, 데콜이라고 말하지만 데쿨입니다. 이건 다섯 살부터 조립을 할 수 있고, 아, 여섯 살부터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럼 예, 이걸 소개를 해볼 텐데 울버린 다시 소개를 해볼 겁니다. 옛날에 소개해봤었죠, 이미. 했는데 네, 일단 부셔서 딱. 아, 잠깐만요. 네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얼굴, 얼굴이 안 빠져서 잠깐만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다리와 다리와 얼굴을 끼워줍니다. 아, 다리와 몸통을 끼워주시고 대가리를 이렇게 끼워주십니다. 이렇게 되죠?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몸체가 완성되죠. 그 다음에 이 날을 이렇게 꽂아주시고 하나 더 꽂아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죠.
옆모습이고요. 뒷모습, 그리고 뒷모습, 오른쪽 옆모습. 아우 진짜. 앞모습입니다. 네, 그럼 동원참치였고요. 다음에 또 봅시다. 뿅.